오늘 말씀을 뭘 준비해야 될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아니, 어떤 말씀을 전해야 됩니까? 근데 어제 오늘 아침까지 저 안에 어떤 것을 계속 건드리는 영상이 있었어요. 인천 온누리교회에 대한 이야기예요. 인천 온누리교회 정일영 장로라는 사람이 있는데 더불어민주당 의원입니다. 이 사람이 차별금지법보다 더한 법안들을 발의하는 의원입니다. 그래서 온누리교회 안에서도 이것을 치리하지 않느냐라는 이야기들이 있는데 참 안타깝게도 인천 지역 쪽은 좌파가 많은 지역입니다. 근데 그러면 교회가 그 안에서 등대가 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큰 대형 교회가 한쪽으로 치우치고 있습니다. 아예 치우쳤는지 모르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본 영상은 어떤 교사의 영상인데 아이들에게 남기는 영상 메시지였습니다. 인천 온누리교회의 교사 선생님인가 봐요. 아이들에게 교회를 떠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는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엄청 사랑해. 떠나지만 너희들에 대한 기도와 사랑은 잊지 않을게 하면서 쓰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그분의 마음은 어땠을까? 얼마나 많은 일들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안 됐기에 몸된 교회를 떠나는 걸까? 얼마나 많은 몸부림 가운데서 많은 손가락질을 받았기에 그렇게 길을 떠나는 걸까? 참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핍박과 박해를 두려워하지 말라. 그리고 하나 더해서 표대를 향하여 완주하라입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자녀로 선택했다는 것은 굉장히 감사한 일입니다. 이게 진짜 여러분들의 마음에 있다면 그 어떤 것을 하나님이 주시지 않아도 그 감사를 뺏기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품고 있는 사람이라면 사업이 좀 잘 되지 않아도, 우리 자녀들이 탐탁치 않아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서 감사를 빼앗기지 않습니다. 근데 이렇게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그냥 그렇게 아름다운 일만은 아닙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다는 것은 좁은 길을 걸어야 되는 삶이 펼쳐진다는 것입니다. 쉬운 길이 아닙니다. 어려운 길입니다. 아픈 길입니다. 때로는 넘어져도 누구 하나 나를 잡아 일으켜줄 자리도 없는 길입니다. 많은 이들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오르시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을 걸으셨을 때 조롱과 멸시, 침을 뱉고 욕을 하며 그렇게 주님을 폄하했던 것처럼 우리 또한 그런 일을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따라걷는 일입니다. 여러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으십니까? 아멘이십니까? 그럼 그 길을 가야 됩니다. 그 길을 가지 않으면 가짜입니다. 우리나라에 얼마나 가짜가 많은지 모릅니다. 지난번에 얘기했죠. 지금이 알곡과 가라지를 갈리는 시간이다. 그래서 지금 가라지가 득세하고 있으니 나도 가라지요, 나도 가라지요. 가라지들이 치고 나온다. 국민의힘이 보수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에서 중진들이라고 여기는 사람들도 지금 저 가라지요 하고 뛰쳐나오는 모습이 매일처럼 보여지고 있습니다. 진짜는 아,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죠. 진짜는 힘든 길을 가는 겁니다. 옳은 길을 가는 겁니다. 어떠한 비아냥 가운데서도 그 길을 가는 겁니다. 이게 그리스도인이 살아가는 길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는 잘 먹고 잘 사는 존재가 아닙니다. 좀 더 높은 위치에서 좀 더 편리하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존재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진짜 그리스도인이 되기 원하면 그거 놓치, 놓, 놓으십시오. 그걸 포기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누리는 존재가 아니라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주님의 말씀을 붙들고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그것이 얼마나 칠흑같이 어두운 곳이라 하더라도 내 존재가 너무나 여리고 연약하고 가벼워 촛불만한 빛밖에 비치지 못하는 자라 하더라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존재는 그러한 어둠 같은 곳에서 작은 빛이라도 내 생명 다하는 순간까지 비치고 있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것이 바로 좁은 길입니다. 소금과 같은 역할을 해야 됩니다. 어디에요? 세상 가운데서 녹아져야 됩니다. 녹아진다는 거의 적응한다는 얘기가 아닙니다. 장렬하게 전사한다는 의미입니다. 그 가운데서 하나님이 주신 뜻을 붙들고 하나님이 주신 자리에서 주님만을 높이고 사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에게 돌이 날라오는 것처럼 우리가 그런 삶 가운데서도 하늘을 바라보며 미소 지으며 이 땅의 것들을 마무리할 수 있는 수준이 되지 않으면 우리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가기가 어렵습니다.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이에요. 잘 되는 게 아니에요. 멋져지는 게 아니에요. 나이스해지는 게 아니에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요, 타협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구별된다고 얘기하는 것이고 그것을 바로 거룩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것이니라. 아멘. 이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이게 바로 기독교의 핵심입니다. 기독교는 사랑, 기독교는 구원 맞습니다. 근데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뭐가 되는지 아십니까? 자기를 부인해야 됩니다. 자기를 부인한다는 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내 안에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시는 것입니다. 그분의 통치와 그분의 다스림 안에서 말씀의 법칙 안에서 살기로 결단한 인생, 그리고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를 들고 메고 그 힘든 길을 가셨던 예수님이 가신 그 좁은 길을 향하여 따라 걷는 것이 바로 기독교이고 그리스도인의 삶의 모습입니다. 근데 이 얘기를 잘 안 해요. 왜 안 할까요? 힘든 거 다 싫어하니까요. 그런 설교만 하면 교회에 성도가 모일까요? 잘 안 모일 거예요. 그래서 복복복 하는 겁니다. 진짜 성경에서 얘기한 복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세상 안에서 하나님께서 경계하라고 하는 그 우상을 복이라고 여기며 살아가는 것이 지금 한국교회의 현실이 되어버렸습니다. 제가 청년 시절에 참을 수 없는 게 하나 있었어요. 누구도 나를 싫어하면 안 돼. 제가 대학부 회장도 하고 청년부 회장도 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막 얘기하면 막, 좌, 막 사람들이 막 흔들리고 막 이리 왔다 저리 갔다 합니다. 아, 그걸 아주 즐겼습니다. 근데 그 안에서 저에게 반기를 드는 사람이 한 명만 있거나 뒤에서 제 욕을 하는 사람이 있거나 제가 아주 재밌는 얘기하는데 안 웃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있으면 이게 속에서 용납이 안 되는 거예요. 속에서 이게 막 부대끼는 거예요. 아, 지금 보면 알죠. 교만이고 어줍지 않은 고집이고 성질머리라는 걸 제가 잘 알지요. 근데 제가 뭘 얘기하고 싶으냐, 누구라도 비난받는 건 싫어해요. 그렇죠? 누구도 인정받는 것을 싫어할 사람은 없어요. 저만 그런 게 아니고 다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좁은 길을 가려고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옳은 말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그냥 쟤는 그런 말을 했구나, 난 옳은 길을 가야지. 그리고 그 좁은 길을 몰래 걸어가려고 그래요. 그리고 좁은 길만 걸으려고 하니 아니라 때로는 좀 넓은 길을 걷다가 그리고 또 좁은 길로 다시 와.
다른 교회 다니다가 우리 교회 오면 적응을 잘 못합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교회 질서하고 많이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성도들 비위를 맞추지 않아요. 목사는 성도들 비위를 맞추는 존재가 아니에요. 근데 목사는 뭘 해야 되느냐? 그 성도들을 잘 보고 목양을 해야 돼요. 저들에게 영적인 잘못된 습관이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알고 가고 있는 것이 있는지, 죄인데 죄인지 모르고 살아가고 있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몰라서 무지하게 살아가고 있는지, 이것을 목사라는 영적인 리더가 체크해서 그것을 가르쳐 줄 수 있는 것이 목양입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뭐라고 하느냐? 자기를 정죄한다고 생각합니다. 목사가 판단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얘기해 줬어요. 그건 정죄와 판단이 아니라 분별을 도와주는 거라고 아무리 설명해도 감정에 한번 스크래치가 딱 가는 순간부터는 들리지 않나 봐요. 보이지 않아요. 왠지 아세요? 자기 부인이 안 됐으니까요. 자기 부인 안 된 사람은 말씀이 더 이상 들어가지 않습니다. 아무리 꼴을 먹여도 먹고 토해놓고 먹고 토해놓지 잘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과감하게 놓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왠지 아세요? 그렇게까지 제가 한가하지 않아요. 모든 사람을 다 도울 수가 없어요. 살려고 하는 자, 바둥바둥 하는데도 안 되는데 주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자, 주님 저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전 제가 지긋지긋한데 안 돼요 하는 자를 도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은 어떻게든 도우려고 합니다. 어떻게든. 제가 그 사람이 기도하지 않으면 제가 기도의 자리에 가서라도 나를 봐서라도 살려달라고 주님 앞에 발버둥을 칩니다. 어떻게든 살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시간이 지나고 이 마음을 안 사람들은 시간이 지나면 자기를 살리기 위해서 했던 말이라는 것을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고마워하고요. 고마워하는 것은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저를 안타까워합니다. 아유, 목사님 꼭 저렇게까지 안 하셔도 될 것 같은데 너무 힘들게 목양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님 좀 쉬엄쉬엄 하세요. 여러분, 살리는 겁니다. 살려야 됩니다. 진짜 하나님 사랑을 경험하려고 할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근데 선한 일로 미움을 받으니까, 진짜 주님이 원해서 하시는 일에 대해서 내가 억울한 일을 자꾸 당하니까 너무 힘들었던 거예요. 너무 힘들었어요. 제가 한 사 년 전에는 대인기피증까지 와가지고 성도들 문자가 하나 오면 제가 땀이 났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아, 지금은 완치되었습니다. <laughs> 왠지 아세요? 요한일서 삼 장 십삼 절입니다. 형제들아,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 아멘이십니까? 우리를 미워하거든 이상히 여기지 말라는 겁니다. 거꾸로 얘기하면 우리를 미워하는 것이 당연하다는 겁니다. 왜요? 요한복음 십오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입니다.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면 너희보다 먼저 나를 미워한 줄을 알라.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내가 너희더러 종이 주인보다 더 크지 못하다 한 말을 기억하라. 사람들이 나를 핍박하였은즉 너희도 핍박할 터이요 내 말을 지켰은즉 너희 말도 지킬 터이라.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사랑하면 사랑할수록 세상은 여러분들을 미워합니다. 여러분들이 점점 거룩하고 경건하고 경건해질수록 세상 사람들은 여러분들을 핍박하게 될 것입니다. 이게 원리고 이치입니다.
옳은 말을 할수록, 주님이 원하는 일을 할수록, 주님이 기뻐하는 일을 할수록, 경건하게 살수록 세상은 여러분들에게 잘했다, 도덕적이구나, 역시 그리스도인이라고 라 이렇게 얘기 잘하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더 할 겁니다. 옛날엔 그런 소리를 들을지 몰랐죠, 모르지만 이제부터 그런 일은 없을 겁니다. 이 엔드 타임 가운데는 그런 일이 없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핍박 당할 겁니다. 미움받지 않으면 여러분 옳은 길을 가고 있지 않구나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삶이 평탄한데 여러분 기도 제대로 안 하고 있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예수 믿는 자는 절대로 평탄할 수 없습니다. 형통할 수는 있지만 평탄하지 않습니다. 인생 사는 게 불편할 수 있지만 평안합니다. 세상의 가치가 아니라 하나님 주신 가치를 가지고 가는 사람으로 우리가 점점 변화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같이 믿음 생활하고 있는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야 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이 이상하게 여기고 미워하고 핍박하는데 교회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 어떻게 돼요? 할렐루야! 그러고 만나는 거 아니에요. 막 껴안는 거 아니에요. 한 주 잘 지냈어요. 어때요? 나 핍박당했어. 어떤 놈이야? <laughs> 누가 그랬어? 누가? 우리 같이 기도합시다. 상점줄은 꺾이지 않는다 그랬으니 이번 주는 진짜 우리 한번 마음 다시 한번 모아봅시다. 그 영혼이 완전히 아작날 때까지 우리 한번 기도해 봅시다. 라는 거. 이게 교회 아니겠어요? 아멘이십니까? 교회 공동체가 얼마나 소중한지를 알아야 되고 옆에 예배 드리는 사람이 얼마나 귀한지를 알아야 돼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이 절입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받으리라. 아멘. 핍박을 받을까 하노라 라고 했나요? 받으리라. 반드시 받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핍박을 피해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이건 피할 수 없는 거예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하나님의 자녀는 세상 가운데서 인정받기보다는 미움을 받게 될 것이고 핍박과 박해를 받게 될 것입니다. 이거 아멘 안 하시죠? 제가 이 설교를 계속했다니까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좋아할까요? 안 좋아해요. 불편해요. 왠지 설교만 들으면 찝찝해요. 기분이 나빠. 언짢아. 뭔가 무거워. 근데 이런 말이 잘 와닿지 않죠. 근데 여러분, 지금 대한민국, 지금 이천이십오 년을 살고 있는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을 겁니다. 왜요? 여러분들이 진짜 옳은 얘기를 하면 뭐라고 얘기해요? 세상 사람들이. 너 극우야? 주님의 말씀을 정치적으로 우파에 대한 성경적 가치관을 얘기하면 다른 사람들이 여러분들을 뭐라고 해요? 너 내란 세력이야? 핍박 받잖아요. 여러분 말해야 돼요. 핍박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아, 난 사람 앞에서 못하겠어. 유튜브를 시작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유튜브 누구나 할 수 있어요. 마음껏 하세요. 마음껏 해서 깨워야 될 거 아닙니까? 한 명이라도. 그리고 여러분 핍박받으면 아, 내가 잘 가고 있구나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지금 전쟁이 단순한 체제 전쟁이 아니라 영적인 전쟁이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것은 그냥 단순하게 끝날 일이야, 언젠간 끝나겠지, 이런 게 아니잖아요. 지금 먹히느냐 먹느냐의 싸움 안에 있는 거 아닙니까? 죽느냐 사느냐의 싸움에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너무나 안일해요. 미움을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핍박과 박해를 받으려고 하지 않아요.
근데 이것도 사실은 충격인데 더 충격은 뭐냐 하면 내가 그렇게 나라를 위한 얘기를 하고 하나님의 목소리를 내는데 어디서 욕을 먹느냐? 교회 안에서 욕을 먹는 거예요. 교회 안에서 정치 얘기하지 마. 어떤 교회는 실제로 제가 댓글 보니까 교회 광고 시간에 정치 얘기하지 마십시오라고 광고를 한답니다. 교회 지침으로 내려온답니다. 기가 찬 거죠. 옳고 그름을 얘기해야 될 교회가 옳고 그름을 얘기하지 말라고 합니다. 빛과 어둠을 얘기해야 될 교회가 가만히 있으랍니다. 조용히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조용히 안 하는 교회는 어떤 교회예요? 좌파 교회입니다. 이재명을 위해서 기도하자고 합니다. 기도를 어디다 갖다 붙입니까? 그러면 사탄을 위해서도 기도를 하지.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은 옳고 그름을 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핍박과 박해는 싫어. 그러니까 내가 아는 걸 어떻게 해요? 제보해. 네가 좀 얘기해 줄래? 너 어차피 욕 바가지로 먹고 있잖아. 네가 좀 얘기해. 자기는 그 소리를 듣고 싶지 않은, 자기는 핍박과 박해를 듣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또 뭐라는지 아세요? 목사가 강단에서 정치 얘기를 하면 안 된대요. 어쩌라는 거야 도대체가. 제가 그런 사람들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본인이 좀 외쳐라. 너는 입이 없냐? 제발 말하고 핍박과 박해의 자리로 가라. 그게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이다. 여러분, 성도가 죄를 짓고 있습니다. 근데 목사가 얘기해요. 지금 얘기하면 기분이 나쁠 것 같아. 그러니까 좀 이따가 맛있는 거 사주고 기분 좋을 때 죄라고 얘기해줘야지. 이게 목사입니까? 이 목사 아니에요. 성도가 세상 맘몬을 섬기며 그 돈에 빨려 들어가는 것을 보는데, 그 세상의 음란 가운데 들어가는데 예수님을 등지고 가는 그 성도들을 보면서 얘기를 안 하는 목사가 목사입니까? 그러면서도 축복받아야 된다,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금하라, 이게 목사입니까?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회개를 촉구해야 됩니다. 집사님, 그러시면 안 돼요. 집사님, 아무리 힘들어도 그러시면 안 돼요. 우리 같이 힘내봅시다. 같이 좀 살아봅시다. 저한테 상담 오시는 분들도 많아요. 근데 저한테 얘기하다가 제가 이건 죄입니다, 이건 하지 마십시오, 이건 하면 안 됩니다라고 얘기하면 화를 내요. 왜요? 내가 먹고 사는 건데 건드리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해요. 그래도 결단하셔야 돼요. 제가 가볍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절대 가볍지 않습니다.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제가 그런 얘기가 쉬울까요? 아니요. 하나님이 보고 계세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먹고 살기가 어렵대요. 그거 안 되면. 같이 먹고 살아봅시다. 내가 어떻게든 우리 교회가 라면 보내드릴게. 굶지는 않게 해드릴 테니까 한번 해봅시다. 힘을 내봅시다. 한번 결단하고 끊어봅시다. 이게 교회가 해야 될 일 아닙니까? 그런 죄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는 바벨탑을 쌓고 있는 공산주의자들을, 그 종북주의자들을 보면서도 얘기하지 말라고요? 이게 무슨 교회고 이게 무슨 목사입니까? 양떼가 길을 잃었으면 길을 알려줘야죠. 성에 적이 막 몰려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저기서부터 봉화가 불이 올려줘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적이 어디까지 왔다는 걸 알아야 됩니다. 그럼 파수꾼이 그걸 보고 뭐 해야 돼요? 나팔을 불러야 돼요. 빠밤 빠밤 하고 불어야 돼요. 왜요? 적이 나타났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이제 다 움직이는 겁니다. 원래 연습했던 매뉴얼대로. 이게 교회가 해야 되는 역할이에요. 공산주의가 왔다! 중국이 우리를 먹고 있다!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다. 교회는 나팔을 불면서 더 크게 외쳐야 되는 거예요. 근데 교회가 얘기를 안 하잖아요. 이렇게 한국교회가 망가져 있다는 걸 여러분이 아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유가 뺏기고 하나님이 세우신 이 교회가, 이 나라가 무너지고 있음에도 정치 얘기하지 말라고요? 제발 이거 듣는 목사들도 똑바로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가서 어떤 심판을 받으려고 그 핏값을 주님께서 분명히 그 사람에게 묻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공산주의 유물론으로 하나님을 향한 바벨탑을 쌓고 있는데 그 옆에서 예배만 드리고 있다고요? 제정신이 아니죠. 제정신. 여러분 성도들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목사들이요, 이게 서비스업이 되어버렸어요. 성도들을 기분을 안 좋게 만들진 않으려고 그래요. 어떻게 하면 우리 교회에 묶어둘까? 어떻게 하면 좀 기분 나쁘지 않게 할까? 여러분 그런 건 사건에 속으면 안 돼요. 오늘 설교를 들었어요. 어, 기분 너무 더러워. 오늘 말씀 듣는데 어, 이렇게 찔려. 꼭 내 얘기하는 것 같아. 저 목사가 내 사적인 얘기를 발설하고 있는 것 같아. 어, 기분 나빠. 좀 따져야 될 것 같아. 여러분 그게 은혜 받은 거예요. 그게 은혜예요. 내 죄가 깨닫게 된 것이 은혜라고요. 근데 내가 기분 좋은 말을 했어. 그래, 오, 목사님과 나는 생각 완전 똑같아. 갈 때 주님, 아, 목사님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그 은혜가 아니에요. 그게 무슨 은혜예요. 교회에 왔을 때 세상 가운데 살고 있던 내가 교회에 와서 하나님의 빛 안에서 나의 어둠이 드러나야 돼요. 내가 주님이 주님이라고 여기지 않았던 순간들이 깨닫게 되어져야 돼요. 그래서 주님 앞에 회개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예배예요. 회개 없는 건 예배가 아니에요. 회개 없는 건 기도가 아니에요. 이 땅의 정의와 공의가 하수와 같이 흐르게 하라고요? 좋죠. 근데 그 정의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데요? 여러분의 삶 속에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안에서 그 작은 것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주님 앞에 보이는 코람데오, 하나님 면전에서 사는 것 같은 그 양심에, 하나님 주신 율법에 성령이 거슬리지 않는 그 하나님 주신 그 안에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은혜가 되는 겁니다. 이걸 놓치면 안 됩니다. 반드시 주님의 것을 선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도대체 교회에 조용히 해라, 입 닥쳐라, 정교분리 거꾸로 해석하고 교회 안에서 좌파 이상한 얘기들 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은혜가 강권적으로 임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변질됐어요. 악취가 나요. 그런데도 지금 내일 모레 무슨 날이에요? 크리스마스죠. 아마 내일 행사 때문에 아주 정신 없을 겁니다. 교회마다. 지금 나라가 망하고 있는데, 한국 교회가 무너지고 있는데 지금 캐럴 부르고 크리스마스 뭐 이런 때예요 지금? 어처구니 없습니다. 예수님 오시면 막 기뻐합니다. 예수님 왜 오셨는지는 아는지 모르겠습니다. 도대체 뭐가 문제인지도 모르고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도 모르고 하나님의 역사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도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물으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나는 구원 이미 받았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알아서 하실 거라고 얘기해요. 마치 하나님이 주권을 매우 강력하게 지지하고 옹호하는 것처럼 보여지지만 하나님 우습게 여기는 겁니다. 하나님 경홀히 여기는 거라니까요. 하나님 분명히 얘기하셨잖아요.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 구원을 이루어가라. 주여 주여 하는 자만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것이 아니요 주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하나님 나라에 들어올 수 있다. 왜 자기가 보고 싶은 것만 보냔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은 전체적으로 봐야죠. 아직도 종교개혁 시대에 매였어요. 믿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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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 믿음 좋죠. 그럼 믿음은 뭘 열매를 낳아야 돼요? 순종의 열매가 반드시 열려야 돼요. 그래야 그 믿음이 진짜인 거예요. 근데 순종을 얘기하면 다들 행위구원이라고 공격해요. 저도 이렇게 답답한데 거기서 꼴을 먹고 깨어있는 자, 성도들은 얼마나 답답할까. 그러니까 거기서 내가 성령 체험을 받았음에도 그 몸된 교회를 뛰쳐나오는 거예요. 그 많은 인연이 있고 내 삶에 너무나 좋은 귀한 터전임에도 불구하고 뛰쳐나오는 거예요. 이제는 양이 길을 잃어버린 게 아니라 목자를 잃어버려서 헤매는 양이 돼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교회도 다 이상이 될 때까지는 건드리지 않아요. 왜 지금 교회에 가서 확인을 해야 되거든요. 이 교회 가, 저 교회 가면서 이게 맞는지, 주님 맞아요? 주님 이 교회가 맞아요? 이거 해봐야 되거든요. 지금 시대가 그렇거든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우리의 삶의 유일한 이유이며 목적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는 뭘 보고 달립니까? 마라토너들은 뭘 보고 다닙니까? 그 마지막 점을 보고 달리지 않습니까? 완주 지점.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들은 뭘 보고 다니, 달립니까? 예수 그리스도라는 표대를 보고 뛰어간다는 얘기예요. 거기를 보고 다른 박질한다는 거예요. 옆에 것을 보지 않는 거예요. 어, 옆에 차를 샀대, 집을 샀대, 옷을 샀네, 가방이네, 한정판이네, 머리를 말았네, 어디서 말았냐, 이런 거 우리는 보는 게 아니라 표대를 향하여 나가는 거라니까요. 예수 그리스도를 보고 나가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매일처럼 뭘 점검해요? 주님, 오늘 제가 잘 살았나요? 주님이 원하는 길을 제가 걸었나요? 오늘도 주님의 마음에 합당한 삶을 살았나요? 주님이 가고자 하는 그 길을 제가 걸었나요? 주님의 음성을 제가 오늘도 들은 게 맞았나요? 매일처럼 점검하고 되지 않았을 때 회개하고 다시 주님 앞에 보혈로 우리 세마포 옷을 빨아서 다시 표대를 향하여 뛰어가는, 완주하는, 다른 박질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란 말이죠. 이게 우리의 유일한 표대입니다. 빌립보서 삼 장 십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사도 바울 얼마나 위대한 종입니까? 그 종도 뭐라고 얘기합니까? 안심하라. 너희들 구원받았으니 안심하라. 아, 괜찮아. 걱정하지 마. 믿어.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요. 사도 바울 뭐라고 했어요? 이미 얻었다 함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다 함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오늘도 지금도 쫓아가노라. 아직 잡은 줄로 여기지 아니하고 오직 뒤에 있는 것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표대를 향하여 부르심의 상을 위하여 쫓아가노라. 아멘이십니까? 사도 바울도 이렇게 살았는데 우리가 뭐라고 배짱입니까? 하나님이 알아서 하시겠지. 나는 이미 구원받았으니 구원 취소하고 싶을 것 같아, 내 생각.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국 교회는 여전히 느긋이 천천히 자신들이 원하는 길만 걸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자신들을 이끌고 있다고 굳게 믿고 있고 지금도 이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주님이 그것으로 자신들을 데려다 줄 거라고 믿습니다. 아니요, 쫓아야 됩니다. 여러분이 쫓아가야 됩니다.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구원을 이루어내야만 합니다. 이것이 바로 회개를 통한 회복이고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형상으로 돌아가는 길입니다. 신학적으로는 성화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구원을 향하여 달려가야 됩니다. 구원을 향하여 쫓아가야 됩니다. 그래야 믿음이 삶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에, 말씀이 성경에 기록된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의 삶을 통하여 말씀이 선포되는 겁니다. 세상 가운데. 그래서 여러분들이 걸어다니는 성경책이고 여러분들 안에 주님께서 임하심으로 여러분들이 있는 곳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엄청 대단한 분입니다. 왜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잖아요. 천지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역사를 주관하시는 내 생명의 주인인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고 있잖아요. 뭐가 두렵단 말이에요. 근데도 눈치 보고 핍박과 박해를 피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왜 교회가 얘기하지 못하느냐? 왜 목사가 얘기하지 못하느냐? 모르는 목사는 진짜 큰일 난 거고, 알면서도 외치지 않는 이런 삯꾼들, 왜 얘기하면 좌가 나가고 좌를 얘기하면 우가 나가고 야 교회 분열될까 보다, 이런 멍청한 생각. 기회라니까요. 좌 쭉정이들 우리 교회에서 몰아낼 수 있는 기회라니까요. 왜 이걸 놓치냔 말이에요. 저는 교회가 이게 제일 안타까워요. 하나님께서 주신 이 놀라운 기회를, 절호의 기회를, 최적의 기회를 한국교회가 놓치고 있어요. 말을 해야 됩니다. 선포해야 됩니다. 말로만 사랑하자 사랑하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내 이웃을 내 마음과 같이 사랑했으니까 겨울에 연탄 좀 나르고 뭐 좀 좀 하고. 아니요, 이런 수준이 아니에요. 진짜 이웃을 사랑하는 거 뭔지 아세요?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영원한 생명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만난 예수님에 대해서 간증하는 거예요. 이거보다 더 큰 이웃 사랑이 어디 있어요? 이거는 안 하면서 교회에 이거 사람 저 사람 채우고 저 사람 눈치 보고 못 나가게 하고, 왜? 빚이 많으니까 별 생각을 다 하면서 연탄 나르고 선물 주고 쌀 나눠주면 무슨 소용입니까? 거룩한 그리스도의 몸이 안 되는데 하나님이 하시겠지, 하나님이 하셔야지, 난 구원받았으니까 주님이 도와주실 거야. 죄송하지만 하나님 우습게 여기는 일 그만해야 돼요. 한국교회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돼요. 두려워할 줄 알아야 돼요. 마음의 회개만이 아니에요. 우리 삶에서의 돌이키는 회개가 있어야 돼요. 회개가. 마음으로 담배 끊어야지, 술 끊어야지, 나 술 끊어야지, 담배 끊어야지. 이런 마음으로 하면 뭐예요? 그 다음 행동이 있어야죠. 뭐 해야 돼요? 내 주머니에 있는 담배를 찌그려가지고 저기 가서 다시 찾을 수 없게 다 찢어가지고 버리고 오면서 아, 아 라이터, 아 이거는 조금 비싼 건데 혹시 다음에 필 수도 있, 아니 아니 이러면서 버려. 아 그냥 저기다 두고 촛불 켤 때 쓰자 이러고 합리화시켜서 집에 갖다 놔. 또 담배를 사. 이런 건 아니라는 거예요. 거짓이라는 거예요. 술? 내가 저번에는 말술을 먹었는데 한 두 잔 정도는 괜찮지 않겠어. 삶의 돌이킴의 회개가 있어야 돼요. 거듭나는 삶을 살려고 애써야 돼요. 이런 구원파 아시죠? 구원파는 뭐예요? 한 번 회개하면 다시는 회개 안 해도 된대요. 지금 한국교회가 완전 구원파가 돼버렸다니까요. 맞는 말이잖아요. 구원받았다고 배, 배짱이에요? 아우, 그럼 큰일 나죠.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데. 구원파하고 비슷하지 않아요? 지금 한국교회가? 나 구원받았으니까 아유 뭐 괜찮아. 대한민국 위기 하나님이 하실까 하나님. 네가 하나님을 해라 그냥. 아니 그게 무슨 도대체 어디서 나온 말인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성경도 모르고 하나님이 누군지도 모르고 무늬만 믿음도 무늬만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 인생은 뭐예요? 인생에서 본인이 얘기하면 얘기할수록 뭐예요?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일컫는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 뭐라고 하셨어요? 우리에게 분명히 회개하라고 얘기했어요. 아, 하나님이 알아서 죄를 지워주시겠지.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어주셨는데. 아니요, 하나님 회개하라고 했다니까요.
에스겔 말씀 보겠습니다. 십팔 장 삼십 절에서 십이 절 읽겠습니다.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이스라엘 족속아, 내가 너희 각 사람에게 행한 대로 국문할지 너희는 돌이켜 회개하고 모든 죄에서 떠날지어다. 그리한즉 죄악이 너희를 패망케 아니하리라. 너희는 범한 모든 죄악을 버리고 마음과 영을 새롭게 할지어다. 이스라엘 족속아, 너희가 어찌하여 죽고자 하느냐? 나 주 여호와가 말하노라. 죽는 자의 죽는 것은 내가 기뻐하지 아니하노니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지니라. 아멘. 주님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주님이 알아서 해주겠지. 아니요. 마지막 뭐라고 하셨어요? 너희는 스스로 돌이키고 살라. 그럼 돌이키지 않으면 죽어. 이 얘기를 정확하게 하고 있잖아요. 네가 죄를 떠나라. 주님이 떠나게 해주시겠지. 아니, 네가 떠나라고. 술자리에 앉아서 주여 주여 시험에 이기게 하옵소서. <laughs> 아유, 좀 이 수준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켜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 지켜내야 됩니다. 여러분 반드시 회개하셔야 됩니다. 선포하셔야 됩니다. 말씀대로 살아내야 됩니다. 하나님의 것을 말하십시오. 하나님의 것을 선포하십시오. 핍박과 박해를 당할수록 기뻐하고 감사하면서 선포하시라니까요. 누가 나한테 욕을 해. 그러면 할렐루야. 어, 나 오늘 진짜 산 그리스도인이 된 것 같아. 이렇게 해야 된다고요. 누가 아, 저 미친놈 때문에 내란을 일으켰지. 저거 윤석열처럼 무당짓을 하는구만. <laughs> 어, 아, 내가 진짜 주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었어. 꺼져! 그러면 아, 천국은 나의 것이구나. 여러분, 이런 믿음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니까요. 피가 근데 그 상황에 가잖아요. 근데 이게 잘 안 돼요. 저 처음에 욱 올라왔다니까. 옛날에 옛사람이 확 올라와요. 아니요. 핍박과 박해를 받읍시다 우리. 아멘이십니까? 여러분들 진짜 그리스도인이면 여러분들이 원하지 않아도 핍박과 박해를 받게 돼 있다니까요. 핍박과 박해를 받읍시다. 진짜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핍박과 박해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푯대를 향하여 다른 박질하고 완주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